됐다. 아, 예, 그것 때문에. 지금 그 뭐지? 유튜브 이거 3개 동시 송출했잖아요. 근데 유튜브 거 채팅이 사라진 거예요. 저기 보면은 그 어디 플랫폼에서 하는 건지 나오는데 갑자기 유튜브에 숫자가 사라지길래 봤는데 유튜브 쪽 보니까 경고 먹었더라고요. 이거 규정 위반하셨다고. 그래서 <laughs> 아, 맨 처음에 주의 뭐 1회, 2회, 3회 경고 먹는다 뭐 해가지고 뭐 90일 동안 3번 하면은 정지되신다고. 알겠다고. 설마 거상 브금도 안 돼요? 아니죠? 설마 게임 브금으로 저작권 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? 아, 그래요? 그러니까 게임 BGM은 따로 안 그 뭐지? 저작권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? 아닌가? 있으려나? 에이씨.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. 그러면은 모든 게임 유튜브에 영상이나 뭐 할 때 다 음악 끄고 해야지. 아, 순간 당황했네. 뭐 유튜브가 생각했을 때 아, 약간 그 음악 게임 같은 거는 확실히 그럴 수도 아닌가 모르겠다. 어쨌든 그럼 나 이거 거상 배경음악도 꺼야 돼? 그럼 아무 소리 아무 사운드가 없잖아.
来吧。
그럼 다행이죠. 다행이네요. 아씨. 그래서 사람들이 노래를, 그래서 영상 같은 거 할 때도 노래 안 키우시고 하잖아요, 다들. 깜짝 놀랐네. 저작권 없는 음악만.
活动一下筋骨吧。
일단 스트리밍 자체에다가 그런 것 같아가지고. 저 지금 스트리밍만 했는데 그렇게 된 거라. 일단 법이랑 잘 몰라가지고. 그럼 결론은 멜론 안 틀고 유튜브 송출할 땐 하면 되고, 일단 어차피 아니야. 어차피 지금 필터링에 거상 쳐도 안 나오니까.